해봐. 형 처음이잖아. 싫어. 내가 주도한다. 내가 주도하는 싸움이다.
보스를 쓰러뜨리고 무사히 탈출하라.
야, 다 조용히 하고 있어. 내가 주인공이야 여기서. 그렇지. 다. 얘들아, 얘들아. 얘들아, 나 죽어요, 나 죽어요. 뭐야, 나도 가, 나도. 이거 뭐야, 이거. 아, 붕대. 붕대 개꿀. 이런 쌍놈의 새끼가, 씨. 바로 붕대 감을 때는, 씨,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, 어? 어디 주먹이 있어, 어디. 야, 나 총알 없어. 어이, 뭐야, 어이, 뭐야. 야, 나 총알 없어. 나 총알 줘, 총 줘, 총. 너 이 씹새, 너 나를 왜 제대로 안 구했어? 왜 나를 나 이게 더 좋아. 나 이 총이 더 좋아, 이거. 이거 더, 아이씨, 내가 그거, 내가 줘. 나 그게, 아, 이거 파마스, 이 씹새야. 장난 아니야, 지금? 아, 이거 말고. 나 그 하얀색. 비켜봐. 그렇지. 아, 비켜요. 응.
어디가 1층 어디. 아, 여기, 오케이. 아, 또 내가 미션 게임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잘 알아요. 추리력이 깊기 때문에. 아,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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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 그래. 잠깐만, 니들 채팅이 안 보여. 잠깐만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. 오, 야, 나 이거 할래, 나 이거. 뭐야, 이거 아니야? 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? 이게 뭐야? 뭐지? 내 거임, 내 거임, 내 거임. 아, 비켜, 이 자식아. 야, 이 씨. 야, 빨리 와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비켜, 비켜, 비켜. 내가 볼게. 그렇지. 이게 뭐야? 아, 먹는 거 아니었네? 어이, 깜짝이야. 아이씨.
내가 부러지다니.
2, 1.
얘들아, 나 총 없어, 총 없어, 총 없어, 총 없어. 나 지켜줘. 지켜주시오. 김두한 대장 살려주시오. 신용카드. 아, 얘네를 죽여서 총을 얻는 거야, 얘들아. 말로 해봐. 아, 말로 해, 말로. 아이씨. 야, 너희 부모님 누구야, 씨. 부모님 딸려와. 야야야, 나 죽다, 나 죽. 아, 너희 아버지가 아. 야, 나 총 좀 줘봐, 얘들아. 나 총이 없어, 얘들아.
아니, 나 총 줘봐, 총, 얘들아. 야, 총 없냐, 얘들아? 와, 어딨어, 어딨어. 마이짱 너잖아. 아, 너 아니네?
내가 부러지다니.
너 어딨어? 아, 거기 위로 오라고? 아. 어디, 어디, 어디. 아, 뭐, 먹, 야, 와. 거기 있어. 거기 총 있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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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디, 어디, 어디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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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, 어디, 어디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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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총 어디, 어디, 어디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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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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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, 어디, 어디. 아, 거기, 거기, 거기. 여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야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싸우러 가자. 또 싸우러 가자. 알아. 가자, 가자. 빨리, 빨리. 어딨어?
내가 부러지다니.
어딨어? 내가 죽였어, 얘들아. 얘들아. 걱정하지 마. 내가 다 잡아줄게, 내가.
이젠 쉴 수 있어.
자. 아, 이제 딱 총알을 아껴야 돼.
가볼 곳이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. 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.
그렇지. 됐지? 끝났네. 오, 총 좋아. 총 얻었어, 얘들아. 대호야, 어딨어? 내가 구해줄게. 소음기? 채팅하니, 채팅, 왜, 갑자기? 소음기가 있어? 어디, 어디, 어디? 어? USB는 어디인데? 왜? 왜? 아, 일단 함부로 쓰지 말고 다른 사람을 따라해야 돼. 아, 그래? 어떻게?
아니 왜 경보 누가 울렸어? 왜 경보는 뭐야 갑자기? 왜? 뭐야 이거야? 저소음 폭탄 이거? 혹시 이거야? 아 뭐야 너 하고 있네 뭐? 누가 총 쐈어 누가? 어? 뭐? 아 들키지 않고 들키지 않고 뭐? 나 왔잖아. 아니 누가 트롤이야 누가 어? 뭐가 누가 뭐가?
5, 4, 3, 2, 1.
내가
아니 뭐야 뭐해? 아니 아저씨 뭐해요? 아니 비켜. 야 총 쏘지 말래잖아. 어? 그렇지. 어. 아니 총 쏘지 말랬잖아. 어? 아 하여튼 애들이 말을 족도 안 들어요. 총을 쏴야 돼 이제? 나 잠깐 총 없어. 아 피 없어. 어이 멍청한 자식. 아 상담바에. 아 저게 저 의미였어? 지금 이거 뭐 왜 하는 건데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갑자기? 오, 야, 잠 이거 충전하고 있을게. 아이 충전한다고 말로 해야지. 아이씨. 아, 충전한다고. 충전. 기다려. 아 애들 따라가라고? 오. 그렇지. 깔끔하.
<laughs> 그 혼자서 뭐하냐. 응, 거기로 오라고? 우리 잘하고 있는 거야. 어, 깜짝이야. 누구야, 뭐야. 야, 너 뭐냐? 너 뭐, 가만히 있어봐. 너 나 좀 봐봐. 야, 너 나 좀 봐봐. 가만히 있어봐. 야, 나 좀 봐봐. 나 좀 봐봐. 너 뭐, 얘, 이거 뭐예요, 얘가 도대체. 얘 뭐 하는 애인데, 얘 막 이상해. 이게 뭐야, 이게. 아, 미라구나. 야, 이거 칼로 떼면 되지. 아, 이거 들고 설치하라고? 가만 있어봐. 내가 설치해줄게. 여기다가, 아, 여기다가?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아, 거기, 거기, 거기. 아, 오케이. 아, 이거 아끼라고? 아니, 아끼래. 싫어, 싫어. 안 써, 안 써, 안 써. 아닌데, 아닌데, 써야 되는데, 이거? 아, 이거 아니야? 어, 뭐야, 올라가? 뭐야? 오! 아, 지금 설치하라고? 야, 뭐하냐? 올라가라고? 야, 올라가래, 올라갈래. 뭐야, 문이 열렸다. 아, 내가 왜 어린이야? 아, 뭐야, 여기 어디야? 아, 여기 아까 거기네. 야, 어디로 가야 돼, 얘들아? 어, 나 폭탄 있어. 나 폭탄 있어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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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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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 어, 여기 있구나. 어. 어, 어디야? 너 어디 있는데, 지금? 여기 있다. 나 지금 살짝 좀 잘하는 듯? 엄마 깜짝이야. 너 어딨어? 어, 나 어디로 가? 아, 일로 와봐. 아, 구상으로 회복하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했어. 이제 어떻게? 가. 이거 뭐야? 총알이야 이거? 야, 이런 게 있으면 좀 나한테 말 좀 해주고 그래야지.
임시 점검을 시작합니다.
뭐야, 저 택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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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시. 야, 잠깐만. 이거 뭐야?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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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
두고 보자.
뭐, 어떻게, 어떻게. 어. 어. 그러자. 나 잘한 거지. 얘들아, 나 잘했지. 또 뭐하니 거기서?
점령지를 빼앗겼다.
아, 너 그 싸울 줄 모르면 나와라 임마. 어? 아, 그렇게 싸우는 거 아니야 임마. 아, 이런 짱 짱.